권헌갑 선생님 진리교육대학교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오늘부터 칭찬 박사님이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마디 좀 해주세요.
진리교육대학을 졸업하게 되어서 정말로 참 영광스럽습니다. 이 진리교육대학이 앞으로 많은 인재가 배출되어 가지고 정말 우리 정치 그 문화를 바꾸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김준수 대표님 정말 존경스럽고 송미선 사무총장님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네, 축하드립니다.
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.